보스전이다.
난 유패라고!
보스전이다.
<laughs> 목소리가.
근데 문 좀 두 개 써보고 싶어.
예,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환룡덱인데 푸텐 무시하세요. <laughs> vs 그 다음에 이제 여섯무사입니다. 제가 개조했어요. 하지만 그게 그거입니다. 진짜 그게 그거임.
달라진 게 없어.
문 하나 더 추가됐어요. 근데 그것이 되게 크죠.
근데 엄청 커요.
가위가위보.
하나 빼기.
테이코 이타다키마스. 아니, 배가 망했어. 대단한 인생이야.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엔드하겠어.
드로우. CN의 봉화.
응, 봉하당.
옆에 개잘 잡혔는데?
니 문 나오면 난 지지칠 거야.
나 이거 원턴 패야.
<laughs> 뭐요? 문 나왔어?
아니 패가 처음 패가 이래.
아, 난 보여주지 마.
보여주고 싶다 진짜.
듀얼이나 하세요.
이따 나중에 보여줄게요.
왜 묘지로 갈게?
뭐라 했다?
어?
아니야.
도량, 문, 결속,
아하. 부틀부틀.
노인,
푸들 푸들.
딘.
띵, 띵, 띵.
탕탕탕.
아, 이거 했구나.
아, 얘는 두 턴이잖아.
어.
어.
얘만 따로 쓸게.
어.
야야야야.
띵, 팅,
히.
팅, 2, 4, 2.
히. 2 4 2.
이거 효과 활동.
하나, 둘, 셋, 넷.
이거 4개 없애고, 아, 이거 이렇게 4개, 4개, 2개, 2개 없애서.
어. 복잡하게 하네.
아, 진짜 이거 어려운데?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다고?
그럼 이거 0이고 이거 2, 2,
2. 지금 2, 9, 0, 2.
2, 0이지?
어. 2, 2, 0.
그거 하면은 3, 3, 4, 1.
다시 1, 3, 4. 와우.
여기 있어요. 4, 6, 2?
4, 아니, 잠깐만.
4, 6, 2야. 아까 3, 4, 1, 3, 4, 1이었어.
4, 2, 6. 그래, 6.
이게 몇이었냐? 4지?
어.
얘 효과 써야겠다.
어, 쓰던지.
아니다, 이거 효과. 얘 두 개랑 얘 두 개.
이거 왜 모아두는 거지?
몰라.
그러면 5, 4, 1.
어. 아니지, 이거 5, 6, 1.
아, 5, 6, 1.
아씨, 어려워!
숫자 계산하는 게 이과놈이 그렇게 어렵다고 하다니.
히. 신의 경고! 2000을 불지로 합니다.
이제 물약으로 싸워야겠다. 아, 근데 활용 저거 그거 같은데 계속 나오는 거.
기분 탓이야. Recruit 몬스터라고는 절대 말할 수 없다.
어떻게 하지?
<laughs> 난 recruit 몬스터라고 말할 수 없다. 니 몇이었지 이게? 4, 아, 5, 6, 1이지?
이거
어.
두 개 깎고,
2? 4개 다 깎는다고?
얘 나 일반 소환 한 번도 안 했어.
아, 5, 6, 1이구나. 와메. <laughs>
얘 한 번 더 쓸.
오케이.
그럼 어떻게 되냐?
그러면 5, 6, 1이니까 4 쓰니까 이제 다시 한번 쓰려면 여기 있는 것 좀 하나씩 빼가지고 써야 돼.
이거 뺄게.
5, 5, 2, 1이니까 그러면 3, 0, 1.
301?
내가 왜 다 계산해줬냐 생각해보니까.
아. 야!
야, 잠시만, 계산하기 힘들잖아. 그러면 3, 0, 1에서 2,
아, 이거, 그냥 얘, 아, 얘 그냥 하나 쓸래요. 얘 그냥 무시해, 그냥.
3, 0, 1에서 그러면 이제 5, 6, 5, 4, 2.
5, 5, 4. 얘 쓸게. 아,
사람 더럽게 복잡하게 하네.
얘 최대 그런 거 없지.
전혀 없어.
5, 4였지. 그러니까, 6, 6, 6.
6, 6, 6, 6. 와, 어떻게 6도 모았네?
이거, 얘 4 없애고,
그럼 2, 6. 여러분, 이게 바로 이제 계산 못하는 제 폐허입니다. <laughs> 계산 못하는 자의 폐허입니다.
왜 이과가 계산을 못할까?
3, 4. 아니, 3, 8. 아, 아니야, 아니야. 몇이었지, 그러면? 야, 니가 계산해.
Yes.
아까 4, 6, 6이었지. 6, 6에서 이거 써서.
지금 썼으니까 지금 2, 6이니까 그럼 이제 8, 3. 복잡해. <laughs> 복잡해.
아,
부들부들.
너무 어려운 거래.
니가 어렵게 한 거야.
활동.
오.
하기.
왜 이거 하나밖에 안 하세요? 이렇게 한다고?
예? 아, 뭔 소리야.
깜짝이야. 안돼, 내 파면용이.
이거, 활동.
GG. 그거 다 가져오면 이제 이기는 거잖아.
아,
이야.
이야. 첫 회 어떻게 된지 알아?
뭐 어떡해.
음, 어, 응?
뭐든?
응? 그리고 이거. 드로에서 이거 나왔어.
환상적이네. 환상의 패네.
드로에서 이거 나왔어, 씨발. 아까 첫 회가 이거였어, 그럼.
야, 환상적이다 진짜 패가. 어떻게 패가 저렇게 나올 수가 있지?
제일 잘 잡혔어.
와, 근데 공하나를 뽀갤 줄 몰랐다 솔직히.
아,
<laughs> 니크로무스 몬스터에서 그냥 공격 특수 존나 높은 거 하나 소화시키려 했는데. 예, 그래가지고 일단 한번 진 상태고요. 계산 제가 다 도와줬겠, 제가 다 도와줬겠지만.
예. 그냥 주사위로 쓸까?
그래야지 뭐. 내가 성공한다.
어.
헉, 이것은 패가 망했구먼.
아씨, 좆됐다.
<laughs> 환유원령의 소환,
좆됐다. 아, 이 새끼, 페그한테.
환수령을 특수소환. 알고 있지? 땅땅!
아,
땅땅땅 망치.
땅땅땅. <laughs>
탕탕.
오늘은 기분 좋은 날이지 않느냐.
무슨 역전 아타락이야.
와가 타마시.
처음부터 페그란트네.
펠그란트 특수소환! 이것이 바로 나의 최강의 영혼!
14기.
카턴 엔드!
아.
다르게 할 게 없다.
퍽! 이길 게 없는데? 드로우.
감히 페그란트 앞에서 모욕을 하지 말거라.
시엔의 보마!
페그란트 이 지상 최강의 몬스터라는 걸 보여주도록 하지. 와, <laughs> 반목이 환술하면 진짜 페그란트지요.
그거 한 턴에 한 번이지.
어? 어떤가?
이거.
어.
몸통 공격 시 7% 상당히
공격력으로 이길 수 있는 게 성태룡이다.
안돼!
간다 성태룡.
야메롱다.
이거 전투는 못 지키지.
어.
야메로 모 야메룬다.
솔직히 성태룡밖에 없다 지금은.
야메롱다.
특수소환.
어. 뭐 야메롱다. <laughs>
일반 소환?
어?
아니다.
컴미? <laughs> 컴미?
일반 소환 효과 활동.
어. 체인. 지정. 특수한 못함. 왜냐면 니 새끼가 그림자 무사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이다.
축축.
카페?
이거.
오, shit! Holy shit!
칭.
홀리 쉣.
8이네.
좋아, 아직 8이야.
나에게는 그게 있지.
뭐요?
증언. 드리슈라다.
<laughs> 트리슈라라니. 예상치 못했다.
이거 end phase까지지.
어.
네, 해버리면은. 근데 얘 말고 다른 게 걔가 가져오면은 아왕이지?
어.
트리셔가 훨 낫겠지?
맞겠지?
낫겠지?
맞겠지. 안돼, 내 지상 최강의 몬스터 페그란트가,
내가 무시무시한 걸 보여주지. 아!
내 지상 최강의 몬스터가 그냥 막 날아가기 시작했어.
지상이야 뭐야, 천상이 아닌데.
아, 그렇군.
지상.
<laughs> 저런 <laughs> 좋은 드립이었다.
있다. 효과 활동.
어, 에라베.
아, 위밖에 없냐?
어.
얘랑 이거요.
안된데 메테오로포트! 샤이니 들어가. <laughs>
얘는 왜 해요?
필드까지 지어주잖아.
아, 얘 엑시 소재.
아, 깜짝이야. 어택?
그리고 전사의 세간!
어,
예, 기전.
놀랍도다.
칭, 1700, 저 200이구나, 그래도.
어택?
아, 실패. 좋은 게 없어.
여기서 이제 샤인 드로우를 해야 돼.
엔드요.
드로우!
얘 이제 1700이지.
블랙홀!
캬, 블랙홀 저 사기.
엔드! <laughs>
나도 망해. 어? 아니, 이게 나왔어.
어버이 그냥 옥락조임.
야,
<laughs> 망한 상태 지금.
안 죽어 근데. 이거야, 이게 끝이야.
Attack?
어.
안돼. 여기서 Shining Draw 해야 돼.
근데
이런 Shining Draw다. Shining Draw! 안돼! End.
아, 나 뚫을 거 없는데? 진짜야.
Attack?
Attack.
내가 생각한 Recruit 몬스터 파면요!
아, End?
나와라. 야, 빨리 좀 end하지 마. 어버이 해마를 특수소환!
와, 저 싱크로 할 생각인데?
좋아. 이렇게 된 이상 싱크로전이다.
라이프가 10배야.
10배 차이도 이길 수 있다.
End다.
그것이 duelist다. 어버이 해마 효과 발동. 토큰 하나, 이거 레벨 하나 깎고 토큰 하나 특산시킨다. 싱크로 소환! 토큰을 무시한다. <laughs>
하스스톤이야.
아라레요. 아, 뭐라 용이래.
레벨 7이야?
고급 영화 나요.
블라크 로즈 드래곤! 효과 발동!
오,
필드 클린!
잠깐만. 야, 으아!
자꾸 죽지.
헐. 요사와이! 아, 예상외를 발동! 순간 발음이 안 됐음. 하운드 드래곤 특수 소환!
공격이냐?
아니지? 이걸 소환 안 되지.
와, 개쎄.
환각용을 소환.
미친, 이거 일반 몬스터 하는 거냐?
레벨 4 이하 일반 몬스터 하나 특수소환시킬 수 있다. 내가 소환시킨 몬스터는 이거 환각용!
와, 미친,
Attack! 2000 life 데미지 준다.
미친. 근데?
Turn end!
아니!
<laughs>
아, 죽이게 딴 걸 소환.
아니야, 아니.
공격 없지. Attack.
아, 500 life 데미지.
End.
안돼, 이럴 수 없어. 야메롱다. Draw. 사이클론! 지정샹! <laughs>
베글한테 존나 무섭다.
아, 진짜 허무하게 졌다. <laughs> 메타모르포트로 만족하려고 했는데. 킁. 10분 찍었다. 여튼 지금까지 설명 감사합니다. 저희 댓글 플러스 구독 영상 마칠게요. 그럼 끝.
오케이, 끝.
아, 이거 너무 오랜만에 찍어서 폐 안, 어?
몇 개 남았냐?
2개 남았다.